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방금 실시간 방송을 마쳤습니다. 한 1시간 반가량 실시간 방송을 마쳤는데 뒷부분에서 제가 어제 있었던 공판 내용 중에 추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내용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빠뜨렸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려고 생각해보니 뭐 주말 지나고 너무 늦을 것 같아서 편집 영상으로라도 녹화본으로라도 여러분께 추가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실시간 방송에서 드린 말씀은 동양대 표창장 위조 혐의와 관련한 변호인의 주장, 변론, 그리고 시연 결과를 말씀을 드렸고, 특히 8월 27일, 지난해 8월 27일 전후에 최성해 전 총장의 행보를 시간대별로, 날짜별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면서 과연 최성해 전 총장의 말대로 9월 3일 이전에는 최성해 전 총장이 정 교수 딸 또는 아들의 표창장과 관련해서 들은 적이 없더냐. 다시 말하면 8월 27일에 자유한국당 곽상도 의원이 공문을 보내서 10년간의 정 교수 딸과 아들의 상장 발급과 관련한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이 곽상도 의원에게 최초 정보를 준 사람, 제보를 한 사람은 과연 누구냐? 최성해 전 총장의 말을 믿을 수 있느냐? 이런 점에 관한 겁니다. 검찰의 수사 배경, 수사 착수 의도 뭐와 관련된 이야기죠. 그런데 제가 빠뜨린 부분은 어제 서증조사에서는 이 표창장 또는 최성해 전 총장과 관련된 내용 말고도 나머지 입시비리 혐의, 여러 가지 인턴 확인서, 체험활동 확인서 이런 것과 관련한 변론도 함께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사모펀드와 관련한 일부 혐의에 대한 서증조사 또는 변론도 있었습니다. 그 내용을 짧게 여러분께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모펀드와 관련해서 검찰은 5개 혐의가 사모펀드 관련 혐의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업무상 횡령, 금융위 거짓 변경 보고, 그리고 미공개 정보 이용, 그리고 차명거래, 차명계좌를 이용한 거래, 그리고 이렇게 범죄 행위를 통해서 얻은 수익을 은닉한 혐의, 이렇게 5가지를 사모펀드 관련된 혐의로 놓고 보고 있고 언론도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죠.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 사모펀드 관련된 혐의는 이 중에 2개밖에 없습니다. 그나마도 폭넓게 해석을 하더라도 가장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것은 거짓 변경 보고 혐의입니다. 금융위원회의 출자 약정과 관련된 변경 보고를 하는데 이 내용이 허위로 보고가 됐다라는 것이 직접적으로 사모펀드와 관련이 있고요. 간접적으로 그나마 관련이 있는 것은 업무상 횡령 혐의죠. 조범동 씨 등과 공모를 해서 코링크 PE의 자금을 횡령했다라는 혐의 정도가 사모펀드와 관련된 혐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3가지 혐의는 이 개인적인 주식거래 또는 계좌거래와 관련된 혐의여서 사모펀드와 직간접 관련이 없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합쳐서 보는 것과 구분해서 보는 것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 수 있냐면, 검찰이 압수수색을 할 당시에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으면서 적시한 혐의와 실제로 압수해간 증거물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느냐, 그렇게 압수해간 증거물이 증거로서의 능력을 가질 수 있느냐, 효력을 가질 수 있느냐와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모펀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와 관련한 수사를 하겠다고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놓고 정작 가서 압수해온 것은 사모펀드와 무관한 개인적인 계좌거래 또는 실물주권 이런 것들을 압수해갔다면 그렇게 압수한 증거물에 대해서는 증거능력을 인정받기 어렵죠. 예컨대 실례를 들어서 사모펀드와 관련해서 조범동 씨나 또는 코링크피 공식 대표였던 이상훈 씨의 업무상 배임과 관련한 영장을 발부받아놓고 정 교수 동생의 집에 압수수색을 가서 거기에서 WFM 실물주권, 정 교수 동생 소유의 실물주권을 압수를 해갑니다. 실물주권뿐만이 아니고 현금수령증, 인감증명서, 주식매매 계약서 등을 압수를 해갑니다. 이것은 영장 기재된 적시된 혐의 사실과는 무관한 압수수색이다라는 것이 이제 변호인 측의 주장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의 사건과 관련한 영장을 발부받아놓고 이 사람과 관련된 자료들을 훑어간다거나 또는 기재되지 않은 혐의 사실과 관련한 자료를 압수를 해간다거나 이런 것들이 상당수 발견이 된다. 그래서 변호인 측은 이 표창장 위조 혐의뿐만이 아니고 사모펀드와 관련해서도 위법 수집 증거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시비리 혐의와 관련해서 표창장을 제외한 나머지 입시비리 혐의와 관련해서 건 by 건으로 개별 혐의에 대해서는 수십 차례 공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여러분께 충분히 이 변론 내용을 소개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디테일한 부분은 생략을 하고 오늘 큰 틀에서, 어제 큰 틀에서 변호인단이 재판부를 향해서 이 사건의 의미 그리고 어떻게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하는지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남긴 게 있어요. 변호인단의 이야기를 그대로 전해드리자면 이 사건은 어떤 입시와 관련해서 성적을 위조하거나 또는 평가를 부정으로 했다거나 이렇게 정량적인 평가에 관해서 허위로 작성됐다거나 과장됐다거나 이런 것이 아니다. 이렇게 정량적으로 작성이 되는 성적을 위조하거나 허위로 제출했다면 이것은 명백하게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런데 이 사건에 기소가 돼 있는 혐의, 체험활동 확인서, 인턴 증명서 대부분의 이런 혐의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평가자의 주관이 들어가는 정성적 평가의 영역이다. 평가자가 학자의 양심을 걸고 본인이 생각하는 바를 정성적으로 본인의 평가를 기재해 놓은 것을 가지고 사법적 잣대를 들이대서 과연 형사처벌을 할 수 있는 것이냐. 그 내용이 설사 다소간의 과장이 있거나 호의적으로 작성됐다 하더라도 성적 위조하고 성적을 허위로 적시한 것처럼 사법적 잣대를 들이대서 형사처벌을 할 수 있는 것이냐. 이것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있다라는 것이 변호인 측의 변론이었습니다. 공판 과정에서는 증인신문 과정에서 이 인턴증명서나 체험활동 증명서를 발급해준 전문가, 대학 교수 등을 앉혀놓고 검사가 실랑이를 합니다. 왜 성실하게 했다고 기재를 했느냐? 허드렛일 했다며? 그러면 허드렛일 했다고 기재를 해야지 왜 그 친구가 인턴을 성실하게 했다고 기재를 했느냐? 이런 걸 가지고 말다툼을 하고 있을 정도니까 말이죠. 바로 이런 시각으로 보면 90점을 맞은 학생을 95점 맞았다고 썼으면 분명히 이것은 허위 내용이죠. 그런데 평가자의 주관, 학자적 양심을 비추어서 다소간의 호의적으로 작성하거나 아니면 다소간의 과장이 있다거나 하더라도 이것을 사법적 잣대로 처벌할 수는 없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기간 동안에, 해당 기간 동안에 과연 그 횟수만큼 참여를 했느냐, 그 정도의 밀도로 열의를 갖고 인턴 활동, 체험 활동을 했느냐, 이런 걸 가지고 다투고 있으니 말이죠. 이것은 어떤 채용을 전제로 한 인턴 사원과는 개념이 다릅니다. 고등학생의 체험활동, 현장학습 등의 일환으로 있었던 활동 내역이에요. 그것과 관련한 확인서 또는 증명서를 발급받은 것에 불과합니다. 이것을 다소간의 과정이 있다고 해서 이것을 과연 형사처벌할 수 있는 것이냐, 이런 근본적인 의문을 변호인 측이 제기를 하기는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입시비리 혐의와 관련한 서증조사 시작하면서 형사재판에 있어서 유죄 인정을 하는 방법에 관해서 학술적이지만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이기도 하죠. 형사재판의 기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검사가 기소를 할 때는 유죄 입증 책임은 당연히 검사에게 있고, 그리고 그 유죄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엄격한 절차와 방식에 의해서 수집된 증거로, 그리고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있을 정도의 증명력을 가진 증거로 유죄를 입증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합리적 의심이라는 것은 어떤 제3의 가능성이 완전히 차단될 수 있을 정도의 증명력을 가져야 한다. 달리 해석을 하거나 다른 가능성이 남아있다면 그것을 유죄를 인정하는 입증 자료로 삼아서는 안 된다라는 근본적인 진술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사건 공소사실의 문제점으로 확증 편향의 오류, 그리고 후견 편향의 오류 두 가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선은 확증 편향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죠. 이미 나한테 주입돼 있는 어떤 정보를 통해서 그 사후에 어떤 사건을 해석하는 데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검찰발 언론 보도가 먼저 시작이 되고 그 언론을 접한 사람들, 피고인일 수도 있고 참고인일 수도 있고 또 다른 피의자일 수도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미 언론을 통해서 공표된 피의 사실을 진실로 받아들이고 그것에 기초해서 수사 과정에 임하게 되기 때문에 확증 편향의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라는 설명이었고요. 다른 한편으로는 후견 편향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전 시점에 어떤 사람의 인식과 사고를 추단해서는 안 된다. 그 시점에서 이 사람이 어떤 사정을 알 수 있었는지, 어떤 사정에 관해서 어찌 생각을 할 수 있었는지 라는 것은 그 시점으로 돌아가서 해석을 해야 하지, 지금 이미 더 많은 정보가 확인이 되고 공개된 상황에서 그때 지금 상황에서 보니까 그때는 당신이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 라는 이런 후견 편향의 오류에 빠져서는 안 된다라는 주장을 한 겁니다. 예를 들면 이 키스트 인턴 증명서와 관련해서 이 키스트의 정 교수 딸의 지도를 맡았던 이 교수는 정모 박사인데요. 이분은 검찰에 출석하거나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이 딸에게 임시출입증이 발급된 적이 없다. 임시출입증을 발급하기 전에 인턴 활동을 그만뒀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확인을 해보면 임시출입증이 발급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앞선 정보, 지난해 8월 27일에 검찰이 압수수색을 통해서 조국 교수의 딸이 키스트에 몇 월 며칠에 방문을 했었는지 그 출입 기록을 확인을 해서 보도가 된 바가 있는데, 이런 잘못된 정보들로 인해서 나중에 기억이 왜곡되는 거죠. 이렇게 확증 편향과 후견 편향이 동시에 일어나면서 사실과 반대되는 진술이나 증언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입증 가능한, 확인 가능한 사실마저도 검사가 잘못된 추론을 더해서 전혀 왜곡된 결과로 해석을 하고 주장을 하고 있다. 확증 편향 그리고 후견 편향으로 인해서 공소사실하고 배치되는 다른 객관적인 정보를 검사가 무시하고도 있다라는 주장을 폈습니다. 굉장히 학술적인 내용이기는 한데 형사재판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서 이 내용도 추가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정도로 제가 미처 드리지 못하고 끝낸 빠뜨린 말씀 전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 입시비리 혐의와 관련해서는 어떤 성적을 위조하거나 또는 평가 결과를 허위로 제출하거나 하는 정량적 평가에 관한 문제가 아니고 평가자의 주관이 개입될 수밖에 없는 정상적 확인서, 이 친구가 체험활동을 했다 또는 인턴 활동을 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확인서를 기재해 준 겁니다. 그 정성적 평가를 가지고 이것이 다소간의 과장이 있거나 또는 호의적으로 작성됐다고 해서 그것을 사법적 단죄로 삼아서 형사처벌을 할 수 있는 것이냐라는 근본 의문을 이 변호인이 주장을 했고요. 이것에 대해서는 재판부뿐만이 아니고 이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볼 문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